안녕하세요. 리루서프라이즈tv 어? 리루입니다. 오늘은 어, 잠깐만요. 포켓미니를 해볼 건데요. 어, 뽑지는 않을 거고 신뽑이 나왔어요. 바로 뭐야? 화면이 왜 이렇게 돼 있어? 뭐야? 내 건가? 그냥 신뽑이 나와서 이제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뀌고 있네요, 여전히. 어, 베니스로 바뀌어야 되는데. 그리고요, 새로운 업데이트가 됐다고 하네요. 저도 들었습니다. 물론 스타일 감정. 와, 왜 들어가죠 이거 다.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포미 랭킹으로 바뀌었네요. 와, 어, 육십칠 위로 떨어져 버렸네요. 이렇게 떴네요. 일단 그래서 오늘은 신법을 해볼 건데 선셋 인 베니스래요. 눈은 자주 쓰지 못할 것 같네요. 아, 망토 너무 탐난다. 이거 두 개. 근데 솔직히 저는 이런 거 두 개 갖고 싶죠. 두 개. 음, 이건 별로고. 뭐야. 뭐야? 어휴. 일단 룸에는 총 열네 개의 아이템이 있네요. 룸은 아, 스타일이구나. 스타일은 총 제 생각인데, 오, 아홉 개. 이, 어, 노을지는 누나 더 싶어. 이거 살짝 테마랑 비슷하네요. 일단 이거는 올킬 해야겠네요, 룸은. 행성 또 볼까요? 오, 행성은 열한 개 아이템이 있고요. 만약에 뽑는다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가 나오겠죠? 저는 뭐 운도 안 좋으니. 그리고요, 그냥 초콜릿을 먹고 있어서 많이 안 좋아요, 뭐. 그리고 포미의 선물 이벤트까지 열리네요. 음, 이거랑 글라스 피트이고요. 이건 남눈이네요.
그래가지고요, 이걸 포켓캠으로 일곱 번을 찍잖아요, 공유하고. 그럼 벌써 일곱 개를 얻는 건데, 일곱 개를 얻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고, 일곱 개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면은 벌써 열 번이 돼가죠. 그렇기 때문에 좋네요. 이거 되게 좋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고 내일은 진짜 신뽑을 한번 뽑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뭐하지? 그리고 이렇게 나이키 설정이 생겼어요. 어, 저는 이제 불편하다 생각하는데 이 창이 좀 불편해요. 열매 열린 친구 순으로 하면은 되죠. 그럼 이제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안녕!